여러분, 이 글을 읽기 전에 마음의 준비를 하십시오. 이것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한 어머니의 가슴을 찢는 고백이자 우리 사회의 어두운 단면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현실입니다. 당신이 알고 있던 가정의 의미를 뒤흔들 이 이야기는 우리가 편안하게 외면해온 진실을 직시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 글에는 폭력, 배신, 그리고 한 젊은 생명의 비극적인 선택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아들을 법정에 세운 어머니가 있습니다. 당신의 가치관에 도전할 이 이야기는 옳고 그름의 경계에서 한 인간이 겪는 극한의 갈등을 보여줄 것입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이제 이 가슴 아픈 고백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십 대 중반의 여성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기막히고 충격적인 이야기를 전하려 합니다. 제 아들과 관련된 이야기라 어디 쉽게 이야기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고민 끝에 이렇게 글을 써봅니다. 앞으로 저와 아들이 어떻게 지내면 좋을지 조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린 시절 저희 가정은 평범한 집안이 아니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술만 드시면 폭력적으로 변하여 엄마와 저를 지독히도 괴롭히셨습니다. 어릴 때부터 어른이 되면 아버지에게서 빨리 벗어나고 싶은 마음뿐이었죠. 그러던 중에 아는 지인의 소개로 젊은 나이에 한 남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소개받은 그 남자에게 호감도 없었고 외모도 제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그래도 그를 몇 번이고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집도 잘 살았고 제가 좋다고 쫓아다니며 결혼하고 싶다고 적극적으로 다가와 주었거든요. 저는 아버지가 싫어 하루빨리 도망치고 싶은 마음에 그 남자와 결혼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도망치고 싶은 마음에 잘못된 선택을 한 셈이죠. 덜컥 만나던 남자와 결혼을 하겠다고 하자 저희 엄마는 제게
만난 지 얼마나 되었다고 결혼이냐. 그 사람 어떤 사람인지 더 만나보고 해도 늦지 않아.
라고 하셨지만 저는 엄마에게
그 사람 집에 돈도 많고 무엇보다 날 많이 사랑하고 아껴줘. 다른 엄마처럼 아버지한테 맞고 살고 싶지 않아. 사랑받으면서 행복하게 살 거야. 절대 엄마처럼 안 살 거니까.
라고 하며 결혼에 대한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물론 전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제겐 사랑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사랑이 없어도 소개로 결혼하고 살면서 부부의 연을 이어가는 게 이상하지 않았거든요. 비록 아버지가 싫어 선택한 결혼이지만 경제적으로 여유 있고 저를 많이 사랑해주는 이 남자가 싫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만난 지 이 개월 만에 그 남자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돈이 많아서 그런지 여유로운 신혼생활을 누리며 아들도 하나 낳아서 행복하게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댁에서 하는 사업이 점차 어려워지면서 결국 사업을 정리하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많은 것들을 잃은 남편은 매우 술을 마시며 지냈습니다. 참 애석하게도 딸은 엄마 팔자를 닮는다고 했던가요. 남편은 술만 마시면 아버지처럼 폭력적으로 변하여 손찌검을 하였고 한때는 아들에게도 손을 휘둘렀습니다. 나중에는 재수없는 저를 만나 자신이 이렇게 된 거라며 보란듯이 불륜녀를 데려와 당당하게 이혼을 요구하더군요.
내가 어쩌다 너 같은 걸 만나서 인생을 망쳤는지 모르겠다. 너란 여자 꼴도 보기 싫으니까 내 인생에서 꺼져버려.
라고 말하며 인생에 대한 원망을 제게 쏟아냈습니다. 남편의 저런 행동에 저도 여자로서 참 괴로웠습니다. 그래도 전 그런 못난 남편이라도 포기할 수 없었어요. 바로 소중한 우리 아들 때문이었습니다. 제 아들은 아빠 없는 자식으로 키우기 싫어 버티고 또 버텼습니다. 결혼 전 엄마에게 난 엄마처럼 살지 않는다고 큰 소리쳤는데 결국 저도 엄마와 같은 길을 걸어가고 있더군요. 저희 엄마도 그렇게 살기 싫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진 길을 걸으신 이유는 바로 저 때문이라는 것을 제 아들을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 엄마처럼 오래 버티지 못했습니다. 나날이 심해지는 남편의 폭력과 폭언에 결국 이혼에 합의해 주었고 저를 닮아 꼴보기 싫다는 아들과 같이 그 집에서 쫓겨나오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 저는 아들과 둘이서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앞이 참 막막했죠. 여자 혼자 자식 키우는 게 쉽나요? 그렇지만 저만 보고 있는 아들을 위해서라도 힘든 일 마다하지 않고 닥치는 대로 일하며 키웠습니다. 아들이 사춘기에 접어들면서 질 나쁜 아이들과 어울리며 방황도 하였지만 저는 아들을 이해했습니다. 아빠 없이 자라게 하여 미안했고 돈벌이를 해야 했기 때문에 아빠의 빈자리뿐 아니라 엄마의 빈자리 또한 많이 느꼈을 불쌍한 아들. 아들이 작은 사고를 칠 때마다 모두 다 제 잘못인 것 같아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래도 전 아들을 포기할 수 없어 눈물로 설득하며 노력하였고 제 마음이 통했는지 아들은 조금씩 친구들과 멀어지더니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공부도 열심히 하더군요. 서울은 아니지만 수도권 대학을 졸업하여 중소기업에 취직도 했습니다. 이 년가량을 열심히 다니던 중 그곳에서 일하는 경리 아가씨와 결혼을 하고 싶다고 하더군요. 처음 우리 며느리가 인사 온 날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단정하게 차려 입은 옷과 수수한 화장, 환하게 웃으며 인사하던 모습이요.
어머니, 처음 인사드립니다. 창호 씨 여자친구예요.
목소리도 어찌나 귀엽던지 저는 그런 며느리가 처음부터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서 와. 오느라 힘들었죠.
배고플 텐데 얼른 들어와서 식사해요.
함께 식사를 마치고 과일을 먹으며 이야기를 할 때 우리 아들이 왜 좋은지 물어봤어요. 그러자 며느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께서 혼자 창호 씨를 키우셨다고 들었어요. 창호 씨는 그런 어머니께 효도해야 한다며 참 성실하게 일하더라고요. 요즘 사람답지 않게 착하고 책임감 있는 모습이 좋았어요. 창호 씨 과거사를 듣고 안쓰러워했던 적도 있었는데 그런 내색 없이 열심히 사는 모습이 멋지더라고요.
라고 웃으며 말하는데 주책맞게 며느리 앞에서 눈물을 보였습니다. 부모의 빈자리를 많이 느끼고 컸을 우리 아들에 대한 미안함과 또 그런 아들을 보듬어주는 며느리에게 고마워서요. 그렇게 전 얼굴만큼이나 고운 마음을 가진 며느리를 가족으로 받아들이기로 생각하였습니다. 결혼하기 며칠 전 아들을 불러 결혼 준비에 대해 이야기하던 중 아들에게 몇 가지 당부를 하였죠. 사실 아들이 어릴 때 이혼한 터라 아들은 왜 제가 남편과 이혼한 것인지 대략만 알고 있었고 좋은 일도 아니었기에 저도 말을 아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다 커서 결혼을 하니 아들에게 이야기하며 당부를 해주고 싶었습니다.
우리 아들이 이제 다 커서 결혼을 하는구나. 엄마는 우리 아들이 잘 커져서 너무나 고맙고 대견스러워. 그런데 아들아, 그래도 엄마한테는 우리 아들이 늘 물가에 놓은 아이 같아. 우리 아들을 믿지만 엄마가 좀 걱정이 되었어. 결혼하거든 아내를 소중하게 대해줘야 해. 그래야 아내도 너를 존중해줄 거고 화목하게 지낼 수 있을 거야. 엄마는 비록 아버지와 이혼을 했지만 우리 아들은 엄마처럼 이혼하지 말고 그저 행복하게 웃으며 잘 살았으면 좋겠어. 그래도 우리 아들은 술 먹고 행패 부리는 아버지의 모습을 닮지 않아서 참 다행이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아들은 제게 이렇게 답했습니다.
엄마, 난 절대 아버지처럼 그러고 안 살 거예요. 행복하게 잘 지낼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하며 제 당부를 잊지 않겠다고 하였습니다. 아들은 아버지와는 다른 삶을 살 거라며 호언장담하듯 제게 의젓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게 결혼 준비를 마무리하며 아들과 며느리는 조촐하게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없는 살림에 큰 돈은 아니지만 저는 그동안 따로 모아놓은 돈을 아들에게 건네며 신혼집에 보태주었습니다. 아들은 혼자 사는 제가 걱정되었는지 가까운 거리에 신혼집을 얻었고 며느리와 자주 왕래하며 저를 챙겨주려 하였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며느리가 제게 얼마나 살갑게 대하며 챙겨주는지 참 고맙더라고요. 결혼 준비할 당시 며느리는 어릴 적 부모님을 잃고 혼자 자라서 엄마의 정이 그리웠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를 엄마처럼 생각하는 듯했어요.
저도 딸이 하나 생긴 듯 가슴으로 며느리를 품으며 제 딸처럼 소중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니 행복은 저절로 따라오더군요. 하지만 제게는 그 행복이 어울리지 않았나 봅니다. 일 년 정도 지나 서른 살 무렵 어느 날부터인지 집에 찾아오는 며느리 얼굴이 조금씩 변해가더군요. 늘 환하게 웃던 아이였는데 웃음기도 없어지고 부쩍 말수도 줄었습니다. 곱던 얼굴에 그늘이 가득하고 밥도 잘 안 챙겨 먹는지 살도 부쩍 빠져 있었습니다. 하루는 얼굴과 몸에 상처가 있길래 며느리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얘야. 얼굴이랑 몸에 이 상처는 뭐니? 안 그래도 살도 빠지고 얼굴빛도 안 좋은데 너 무슨 일 있니?
라고 말하며 걱정하자 며느리는 멋쩍게 웃으며 답했습니다.
아, 어머니. 그게 별거 아니에요. 그냥 저번에 집안 정리하다가 선반이 잘못됐는지 무너져 내렸는데 그때 선반에 있던 물건들이 떨어지면서 좀 다쳤어요. 약 바르면 금방 나아요. 또 요즘 일이 많아서 피곤한가 봐요. 살이 자꾸 빠지네요.
저는 그런 며느리를 걱정하며 일도 바쁘고 힘들어도 잘 챙겨 먹어야 한다고 반찬도 더 챙겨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도 종종 얼굴과 몸의 상처와 멍이 보이더군요. 그런 며느리를 앉혀놓고 혹시 말 못할 고민이 있는 건 아닌지, 왜 이렇게 멍이 들고 상처를 달고 다니는지 걱정되어 물어봤습니다. 제 물음에 며느리는 당황하는 듯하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걱정 끼쳐드려 죄송해요. 저번에 퇴근하고 돌아오는 길에 밤이라서 그런지 잘 안 보여서 발을 헛디뎠는데 하필 계단에서 그만 넘어졌어요. 그리고 요즘 회사 일이 많아져서 경리 일 말고도 창고 정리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일 다 하고 오면 저도 모르게 멍도 들어있고 상처도 있더라고요. 하지만 어머니, 금방 나아요.
라고 말하며 아무렇지 않은 듯 되려 걱정하는 저를 안심시키려 했어요. 그리고 그런 저를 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걱정해 주시니까 감사해요. 걱정 끼쳐드려 죄송하기도 하고요. 저 정말 어머니를 제 친엄마처럼 생각하고 의지하는 거 아시죠? 하늘에서 저희 엄마가 제게 어머니를 선물로 보내주신 것 같아요.
라고 옅게 웃으며 제 손을 꼭 잡아주더군요. 저도 그런 며느리를 보며 손을 따뜻하게 잡아주었습니다. 그리고 며느리의 말을 듣고 저는 정말 그런 줄 알았어요. 그렇지만 아무리 일이 힘들고 그렇다 한들 어떤 때는 아들과 같이 집에 올 때조차도 며느리는 웃지 않고 멍하니 있기도 했고요. 전 그런 며느리가 계속 신경 쓰이고 걱정되어 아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아들아, 요즘 내 아내가 힘든 거 알고 있지? 얼굴빛도 안 좋고 몸도 말라가고 걱정이다. 저러니 임신이 잘 안 되는 거 아닌지 걱정되고. 이리저리 힘들어 사람이 변해가는데 일을 계속 다녀야 하는 거니? 일 그만두고 쉬라고 해.
아들은 크게 동요하지 않고 누워서 티비를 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보다 힘들지 않아.
힘든 일이 어디 있어. 그리고 힘들다고 일 그만두면 엄마 혼자 돈 벌어야 되는데 나도 힘들어 엄마. 둘이 버는 게 훨씬 낫지. 아기도 천천히 가지기로 했어. 돈 좀 더 모으고.
라고 하길래 저는 그런 아들을 더욱 걱정스럽게 바라보며 멍하니 앉아있는 며느리를 보며 말했습니다.
둘이 같이 벌면 돈이 더 빨리 모이고 좋지만 저러다 내 마누라 잃는 건 아닌지 싶다. 너도 힘들겠지만 당분간은 잘 챙겨줘라. 서로 의지하는 게 부부 아니니?
그러나 아들은 눈길도 주지 않고 멍하니 앉아있는 며느리에게 큰 신경을 쓰지 않는 듯 하더군요. 며느리뿐만 아니라 아들도 일하느라 고생이 많을 텐데 집에서 쉬고 있는 내가 더 챙겨줘야겠다는 생각에 며느리와 아들을 위해 반찬도 만들어주고 건강 챙기라며 몸에 좋다는 건강식품을 사주기도 하였어요. 그런 제 노력에도 며느리의 상태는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일에 많이 지쳤는지 돌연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집에서 쉬게 되었습니다. 저는 차라리 그만두고 푹 쉬면서 몸을 회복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하며 일을 그만둔 며느리를 칭찬했어요. 그만두고 좀 쉬면 해결될 거라 생각했는데 이상하게 시간이 지나도 상태는 좋아지지 않고 더 심해졌습니다. 제 집과 가까워 자주 놀러 왔었는데 이제는 잘 오지도 않고 보니까 집에서 나오지도 않는 것 같더라고요. 걱정스러운 마음에 제가 직접 며느리를 찾아가 보기로 하였습니다. 며느리와 아들이 좋아하는 반찬 대여섯 가지를 챙겨서 며느리의 집으로 갔습니다. 초인종을 누르고 기다렸는데 며느리는 나오지 않더군요. 일도 없고 집에도 잘 안 나가서 분명 집에 있을 텐데 여러 번 눌러도 반응이 없어 걱정되어 비밀번호를 쳐서 들어갔어요. 집 문을 여니 온통 깜깜한 것이 불이 다 꺼져 있더군요. 며느리가 잠시 어디 볼일 보러 간 건가 싶어 반찬을 냉장고에 넣어 정리하고 온 김에 집안 청소나 좀 해줄 겸 정리를 하다 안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안방 불을 켜자 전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며느리는 안방 창밖을 보고 앉은 채로 멍하니 있었습니다. 제가 온 줄도 모르고요. 저는 며느리에게 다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 집에 있으면서 문도 안 열어주고 불도 안 켜고 뭐하고 있는 거니?
라고 조심스레 묻자 며느리는 저를 쳐다보지도 않고 멍하니 창밖만 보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런 며느리가 점점 이상해져 가고 있다고 확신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어디 아픈 건가 싶어 몸 상태를 확인해 봤지만 열이 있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더 말을 하지 않는 며느리를 보며 아들과 진지하게 이야기를 해봐야 할 것 같아 퇴근하고 집에 올 아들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다 며느리는 저를 보고 흐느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 괜찮으니 이만 집에 가보세요. 그이가 오늘 야근이라 늦어요.
저는 그런 며느리의 갑작스러운 말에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러니? 이왕 온 김에 아들 얼굴이나 보고 가려고 했는데. 알겠다. 내가 너 좋아하는 반찬도 가져왔으니까 밥 꼭 챙겨 먹고 어디 아프면 약도 잊지 말고 챙겨 먹어야 해. 나중에 와서 청소도 좀 도와줄게. 그럼 다음에 봐.
하고 말하며 아들 집에서 나와야 했습니다. 이상하게 며느리가 처음으로 저를 불편해하고 빨리 가기를 바라는 눈치와 표정이었거든요. 안 그래도 힘들 텐데 제가 계속 있으면 편히 쉬지 못할 거라는 생각에 저는 며느리에게 저리 말하고 집으로 돌아와야만 했습니다. 그때 제가 며느리를 위해 그냥 집에 돌아오지 않고 계속 옆에 있어 줬다면 저는 아마 며느리를 지킬 수 있었을까요? 그 뒤로도 걱정이 되어 종종 찾아가기도 하였지만 제가 집에 가볼 때면 늘 불이 꺼진 깜깜한 방 안에 혼자 멍하니 앉아있거나 잠만 자며 끼니도 거르는 때가 많았습니다. 저는 그저 얼마나 일이 힘들었으면 저럴까 싶고 한편으로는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닌가 걱정스러웠죠. 그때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게 우울증이라는 것을 알았더라면 제가 며느리를 지킬 수 있었을 텐데 그러지 못한 제가 바보 같습니다. 그저 제가 더 집안일을 신경 써주고 도와주면 나아질 것으로 생각하였습니다. 아들에게도 며느리에 대해 의논해 보았지만 아들은 별거 아니라는 듯 무관심하더군요. 나중에는 본인도 일에 지쳐 힘들다면서 며느리를 외면하고자 하였습니다. 가끔 며느리를 보는 저도 답답하고 걱정스러운데 매일 보는 아들은 오죽할까 싶어 제가 아들보다 더 신경을 쓰면 될 거로 생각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제 생각은 제 인생에 큰 실수를 낳았습니다. 왜냐하면 우울증에 깊게 빠진 며느리는 결국 집에서 혼자 극단적인 선택을 했으니까요. 그날도 여느 날과 다름없이 반찬을 챙겨주고 집안일을 도와주려 아들 집에 들렀고 불이 꺼진 방문을 연 순간 저는 그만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방바닥에 흩어져 있는 수많은 알약과 힘없이 쓰러져 있는 며느리의 모습을 보고 다리에 힘이 풀리고 말았으니까요. 서둘러 병원으로 옮겨봤지만 애석하게도 며느리는 결국 다시 눈을 뜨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무슨 그리 힘든 일이 많았는지 두 번 다시 눈을 뜨지 않은 듯 참으로 평온하게 눈을 감고 자고 있었으니까요. 그렇게 허망하게 며느리를 보내며 저는 마음이 아주 힘들었습니다. 저도 그렇게 가슴이 아프고 괴로운데 우리 아들은 오죽할까 싶었어요. 그런데 제 생각과는 달리 아들은 도리어 덤덤하더군요. 슬퍼하기보다는 체념한 듯 보였어요.
전 슬픔을 토해내지 못하는 그런 아들의 모습이 더 안쓰럽게 느껴졌습니다. 아들과 함께 며느리 장례를 다 치르고 아들 집에 있는 며느리의 물건을 정리할 때 전 생각했어요. 혹시라도 버티고 있는 아들이 힘겨울 것 같아 아들에게 제가 돌아가신 며느리의 유품을 정리하겠다고 하였습니다.
너는 괴로워할 테니 아내 물건 보면 더 힘들 거야. 엄마가 대강 정리할게. 너는 엄마 집에 가서 좀 쉬고 있으면 될 것 같아.
라고 말하고 아들 집에 혼자 오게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무엇을 정리해야 할지 막막해하며 천천히 며느리의 물건을 살펴보았어요. 일만 하고 지내서 그런지 예쁜 옷 한 벌, 제대로 된 화장품 하나 없이 초라한 모습들만 방안을 감쌌습니다. 이 모습을 보니 아들 대신 제가 정리하는 것이 잘 됐다고 생각했어요. 이 모습을 아들이 본다면 아마도 수없이 자신을 원망할지도 모를 테니까요. 저는 가장 먼저 옷장 서랍에 있는 며느리 옷을 하나씩 꺼내 정리했습니다. 옷가지들이 많이 없어서 금세 바닥을 보이더군요. 그런데 맨 밑에 깔린 옷 사이로 뭔가 보이더군요. 꺼내어 보니 다이어리 같았는데 뭔가 싶어 열어보니 며느리의 일기장이었습니다. 그날 그 다이어리를 보지 않았다면, 제가 유품을 정리하지 않았다면 지금 우리 아들과 전 달라졌을까요? 천천히 읽어 내려간 며느리의 다이어리 속 일기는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그 이야기 속에는 우리 아들에 관한 이야기가 적혀 있었어요. 어느 날부터 조금씩 술을 마시고 들어온 아들은 며느리에게 소리를 지르며 물건을 부수고 던졌으며 술에서 깨면 미안하다고 무릎을 꿇으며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 다시 술을 마시고 들어오더니 전과 달리 더 폭력적인 모습을 보이게 되었고 다음날 정신이 들면 사과를 하며 그런 일이 계속 반복되었다고요. 결국은 며느리에게 손찌검까지 하게 되었는데 나중에는 너 말고 다른 여자가 좋다며 자주 다니던 술집 여자와 눈이 맞아 며느리 앞에서 당당히 내연녀를 보여주기도 했답니다. 하필 하늘도 무심하시지. 그때 우리 며느리는 임신 초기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자신의 아이에게 아빠 없는 슬픔을 주고 싶지 않아 아들에게 매달리며 가정을 지키려 노력했대요. 애절한 며느리의 마음을 몰라주고 아들은 되려 그런 며느리가 지겹다며 술을 먹고 손찌검까지 하며 난동을 부리다 그 바람에 며느리가 다치게 되었고 초기 때 스트레스를 크게 받아 결국 아이까지 유산됐고요. 이 일기장 중간중간에도 아들은 술을 먹고 며느리에게 이혼을 요구하였고 며느리가 이혼은 안 된다며 버티자
이혼 안 해주면 죽여버릴 거야.
라며 며느리를 더 괴롭혔다고 합니다. 그만큼 내연녀에게 푹 빠져 있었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전 그 일기장을 보고 큰 충격에 빠져 한동안 멍하니 일기장을 보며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차츰 손이 덜덜 떨리고 소름이 돋았어요. 그동안 정말 내 아들이 며느리에게 이런 못된 짓을 한 것인지 믿기지 않았고 지난 시간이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리고 내 아들이지만 왜 난 아들이 이런 모습을 알지 못했을까? 며느리와 아들은 왜 내게 모든 것을 감추고 내 눈과 귀를 멀게 했을까? 내 아들이 내게 두 얼굴이었다는 생각에 소름이 확 끼쳤습니다. 전 정신을 가다듬고 며느리의 다이어리를 챙겨 집에서 쉬고 있는 아들에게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아들 앞에 며느리의 일기장을 보여주며 사실인지 물었죠.
너희 아내가 쓴 일기장의 이야기가 정말 사실이니?
라고 물었고 아들은 일기장을 넘겨보며 읽더니 짜증 섞인 목소리로 낮게 라고 읊조리더군요.
네.
전 그런 아들의 태도를 통해 일기장 속 이야기가 사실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순간 아들에 대한 실망감과 분노가 섞여 처음으로 아들의 뺨을 때렸습니다.
내가 어떻게 이런 짐승만도 못한 짓을 할 수가 있니? 착하기만 한 줄 알았던 내 아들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냔 말이야? 내가 지금까지 너를 어떤 대접을 받고 살게 했는데 아버지 자식 아니랄까봐 좋은 것도 아닌 것만 닮았구나. 이럴 수가 있냔 말이야? 그 불쌍한 것을 그렇게 허망하게 가게 해. 이 못난 것아.
라고 말하며 주저앉아 목 놓아 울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진정되었을 때 아들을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정신이 들고 마음이 차분해지자 며느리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을지 의심스러워졌고 설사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할지라도 홀로 죽음을 맞이하게 내몰아간 것은 제 아들이니까요. 또 며느리 뱃속에 있는 아이까지 떠나게 한 아들이 사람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전 며느리가 써놓은 다이어리 속 일기를 증거로 경찰에게 다시 수사해달라고 요청했어요. 전 그동안 제 아들이 성실하고 그저 착한 아이일 거라고 생각한 바보 천치였습니다. 남편 복은 없어도 자식 복은 있다고 생각하며 잘 자라준 아들을 대견스러워했는데 그게 전부 거짓이었다니요. 약한 아버지와 아버지의 모습을 똑같이 빼닮은 아들이 그저 원망스러워집니다. 그리고 그 모진 시간을 견디는 며느리가 같은 여자로서 불쌍하게만 느껴졌습니다. 바보같이 미련하게 살지 말고 내게 도움을 요청했어야 했는데, 아니면 도망이라도 가서 더 나은 인생을 살아야 했는데, 그 모든 시간을 다 견디며 제게 내색조차 없었던 며느리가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어쩌면 그동안 며느리는 제게 여러 번 도움을 요청했는지도 모릅니다. 제가 그런 며느리를 외면한 거라 생각하니 스스로가 참 용서가 안 되는군요. 그렇게 한없이 착하고 외할머니처럼 나이를 더 살펴보고 신경 썼더라면 이런 일이 오지 않았을 터라는 죄책감이 듭니다. 이런 제 마음을 하늘이 알았는지 결국 며느리의 죽음에 관한 재수사가 시작되었고 아들은
어떻게 자식을 의심하고 신고할 수 있어요?
라며 저를 원망하더군요.
엄마라는 사람이 어떻게 나를 의심해? 내가 술 먹고 좀 때렸다고 날 살인범으로 생각하는 거야? 인생 살기 싫어 쟤가 자살한 걸 왜 내 탓을 하느냐고.
라고 제게 악을 쓰듯 말했습니다. 수사를 제대로 해봐야 알겠지만 만약 아들이 그런 짓을 한 게 아니더라도 전 아들을 신고한 것에 후회는 없습니다. 사람을 꼭 죽여야만 잘못한 게 아니잖아요. 한 사람을 죽음의 길로 떠민 것도 잘못 아니겠습니까? 저도 앞으로 평생을 며느리에게 속죄하며 살겠지만 못난 아들도 제 마음을 이어받아 죄를 뉘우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자식을 신고한 어미가 어디 있느냐고 비난하실지 몰라도 제 자식이라 해도 한없이 못났다면 제 자식이기에 엄마로서 잘못한 것은 바로잡아 주고 싶었습니다. 못난 아들을 대신하여 며느리에게 머리를 조아리며 죄를 빌면서 수사 결과를 기다렸습니다. 수사를 통해 알게 된 사실은 아들이 며느리를 죽였다는 직접 증거는 나오지 않았기에 살인죄는 적용되지 않았지만 그동안 이루어진 협박, 폭행 그리고 임신한 아내를 폭행하여 일어난 유산에 대한 죄가 인정돼 실형을 살게 되었습니다. 초범인 것을 고려하여 오랜 시간을 교도소에서 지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들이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죗값을 다 치르고 나오게 된다고 하니 한편으로는 마음이 아프지만 이 기회로 다시 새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아들은 여전히 저를 원망하며 제 면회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예전처럼 제가 계속 아들을 설득하고 보듬어 준다면 이런 제 마음을 알고 아들도 깊이 반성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러분, 어쩌면 제가 더 현명하게 아들을 다시 가르칠 수 있을지 조언 좀 해주세요. 여기까지 긴 이야기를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어머니의 고백은 단순한 한 가정의 비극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이는 우리 사회에 깊이 뿌리박힌 가정폭력의 실상을 드러내는 경고음이자 변화를 위한 절규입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배웠습니까? 폭력의 대물림이 얼마나 끔찍한 결과를 낳는지, 침묵과 방관이 어떤 비극을 초래하는지 보았습니다. 그리고 정의를 위해 자신의 아들마저 고발해야 했던 한 어머니의 고뇌를 목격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 행동입니다. 주변을 돌아보고 도움의 손길을 내밀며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목소리를 높여야 합니다. 가정폭력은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또 다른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